함께 큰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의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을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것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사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으로 하나에서부터 출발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clears throat> 열왕기에 나오는 엘리야 또 엘리사, 아주 유명한 선지자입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의 제자지요. 그래서 엘리야가 갈 때에 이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요구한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의 영감의 아, 영역을 갑절이나 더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엘리사에게 요구를 했죠. 그러자 그에게 이제 그 능력이 임하여서 아주 놀라운 이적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사 장에 보면 몇 가지 이적들이 등장하는데 그 가운데 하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아주 재미있게 있는 이야기죠. 일 절에 보니까 선지자의 제자들이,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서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빚을 많이 줘가지고 그 빚을 준 사람이 이제 그 아들을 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빚값 대신에 아들을 내가 종으로 데려가겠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얼마나 부모의 입장으로서 통곡할 일이겠어요. 그래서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면 이 시대는 뭐냐면 아합왕이, 악한 아합왕이 활동하던 시대였고, 또 그 부인 더 악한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려고 엘리사를 죽이려고, 그리고 그의 그 딸 또 아달랴라고 하는 더 악한 아주 그 여인이 집권하기 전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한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나 외에 모든 사람이 다 죽고 아무도 없고 저 혼자만 남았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으로 봐서 아합왕과 또 이세벨 그 시대에 수많은 핍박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선지자들의 제자 중 한 아내가, 근데 그 선지자가 어떻게 죽었는지는 잘 나오지 않지만 아마도 박해를 받아서 죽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박해 가운데 있으니까 선지자들이 얼마나 삶이 어려웠겠어요. 그래서 그 남은 것이 그 한 그릇 그 어, 기름 한 그릇밖에 없었다고 하니까 그의 그 어, 뭡니까 가난함이라고 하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그저 입에 풀칠을 근근히 해나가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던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비참한 아주 형국에 놓여 있을 때에 이제 아들이 그 빚으로 인해서 종으로 팔려나가게 되었으니까 이 여인의 심정이 어떻겠어요? 그래서 엘리사를 찾아가서 부르짖습니다. 아, 우리의 모든 인생 삶 가운데 이러한 우리가 원치 않은 일이 있을 때마다 저와 여러분은 부르짖을 대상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당시에는 선지자를 앞에서 나와서 부르짖었지만 곧 그것은 꼭 하나님 앞에 부르짖은 것과 같은 것이죠. 오늘날도 또한 저와 여러분 교회에 와서 기도해야 될 의무가 있고, 또 기도함으로 인하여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회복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칠 절에 보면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는 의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의롭게 살음으로 인하여서 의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저와를 덮으셨으니 하나님께서 의롭다라고 인정을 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부르짖음, 부르짖음은 응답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부르짖음으로, 부르짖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환난에서 건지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하셨으니까 그만한 하나님의 책임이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반드시 저와 여러분의 부르짖음은 하나님의 응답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삼 절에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부르짖는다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 부르짖죠. 앞길이 캄캄합니다. 앞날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문제가 해결할 기미가 보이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 부르짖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비밀한 일은 어떠한 일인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하나님께서만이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겠다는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구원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너를 위하여서 어떻게 하랴, 어떻게 하면 좋겠나 라고 스스로 또 자신에게도 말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궁리의 말이기도 합니다. 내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가져와라 라고 이렇게 말하죠. 그러자 아, 그 여인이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 속에는 뭐냐면 네, 그냥 기름 한 그릇밖에 없어요 라는 말이 아니라 기름 한 그릇 위에 아무것도 없다 라는 말에 강조점을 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게 뭐가 있냐고 물으시는 그 자체도 이상하고, 저는 여기에서 솟아날 수 있는 그리고 헤어나올 수 있는 기미가 전혀 없는 아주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나에게는 내놓을 만한 것이 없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기름 한 병 여기 있습니다라는 것이 아니라 나는 여기에서 헤어나올 수 있는 방법이 없는 자입니다 라고 이렇게 그 여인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도 빌리지 말고 많이 빌리라고 엘리사가 말을 하죠. 그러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어떠한 일이 이루어지는 것은 많은 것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양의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닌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로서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지 결코 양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습니다. 어떠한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은 세상 사람들은 결국 자신의 능력 안에 능력으로 말미암아 능력이 어떠한가, 자의 배경이 어떠한가에 따라서 그 일이 성취되어지기도 하고 성취될 수 없다고 판단하지만 믿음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의 안에서는 양이 많고 적음에 있지 않은 것이죠.
누가복음에 보면 그런 예를 말씀하시나, 열 므나를 관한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떤 임금이 어떤 귀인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종들에게 열 므나를 가지고 열 종에게 한 므나씩 나눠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것을 가지고 장사하라 라고 이렇게 종들에게 말을 하죠. 그런데 십사 절에 보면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사 절에 그렇게 장사하라고 하면서 각 종에게 한 므나씩 나눠줬는데 그때에 그 나눔을 받은 종들에게 속삭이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렇게 종이, 어, 주인이 한 므나씩 나눠주면서 장사하고 했는데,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이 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라고 하면서 이 종들 뒤에 와서 속삭이는 거예요. 사자들을 뒤로 보내서 이 사람이 우리의 왕이 됨을 우리 원치 아니하고 그 사람이 왕이 될 수가 없다라고 속삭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다라는 의미겠죠. 저와 여러분들이 어떠한 일을 함에 있어서 믿음을 가지고 나갈 때에 반드시 우리 귀에 다른 속삭임이 들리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것을 믿음으로만 해결할 수 있냐. 도대체 세상 되어지는 일 보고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이치에 맞지 않지 않냐. 오늘날 코로나가 있으면 어떻게 두문불출하지 말고 집에 가만히 있으면 되지, 가서 기도한다고 코로나가 없어지냐 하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기도하면 코로나가 접근하지 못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진짜 온 거죠? <laughs> 그렇습니까? 우리의 믿음은 사실은 그 이상입니다. 내가 기도함으로 인하여서 코로나가 내게 접근하지 못할 줄 믿습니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초보적인 거예요. 그러면 그 후에 뭐가 있느냐? 코로나가 내 안에 덮칠지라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멈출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 믿음은 여기에 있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러한 믿음이 아니에요, 우리는. 아니, 그 한 번 갖고 장사를 한들 무슨 큰 이득을 남을 수 있으며 그것을 장사에 내놓을 수 있는 이유가 없다. 왜냐하면 그가 다시 돌아올 리도 없고 그가 우리의 왕으로 세워지지 않을 사람이다. 그러니까 그거 내 마음대로 해도 좋다. 이런 속삭임인 것이죠. 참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 반드시 그러한 유혹이 우리 가운데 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죠. 이제 주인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세 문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한 므나 가진 종이 첫 번째 와서 나는 한 므나를 주님께서 주, 주인이 주셨지만 열 므나를 남겼습니다. 아주 칭찬을 하지 않습니까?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했으니까 너는 열 골 다스릴 권세를 너가 차지할 것이다.
또 한 종이 나와서 저는 다섯 므나를 남겼습니다. 동일하게 칭찬을 하죠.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너는 다스리, 다섯 고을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가 너에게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한 므나를 가지고 있던 다른 세 번째 종이 와서 저는 한 므나를 가지고 있다가 이거 괜히 잘못했다간 큰일 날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들은 소문이 있습니다. 무슨 소문이냐면 이 사람이 우리의 왕이 되지 않을 거라는 소문이 들었어요. 결코 신뢰할 수 없는 분이라고 하는 그 소문을 내가 들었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달란트 얘기와 비슷한 얘기죠. 그러면서 결국 이 한 므나 가진 자는 어떻게 주인을 불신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어떻게 그것을 숨겨졌다가 차라리 내가 그냥 주어버리고 말지. 주인이 얘기하는 거예요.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생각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이 여인이 나에게는 한 그릇밖에 없습니다. 그릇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말하지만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이 한 그릇과 마찬가지인 한 므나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각 사람들마다 그에 필요한 달란트를 주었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양이 적고 많음에 있지 아니하고 동일하게 한 므나를 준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믿음으로 사용하고 어떻게 그것을 심고 어떻게 뿌림으로 인하여서 거두는가라고 하는 믿음 안에서 그것을 행해야 되는 것이죠. 많은 것으로 인하여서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한 알의 씨앗을 뿌리는 것부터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실천해 나가는 거예요. 작은 믿음부터 실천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작은 것이 큰 것이 되어지는 거예요. 놀라운 믿음을 보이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을 지키는 것이 큰 믿음인 것이고, 내가 해야 될 자그마한 본분이지만 그것을 행하는 것이 어떻게 참다운 믿음의 실천인 거예요. 이것이 쌓여짐으로 인해서 모든 믿음의 행위가 그 가운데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은 결코 뿌리지 않은 곳에서 거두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것을 잘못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뿌리지도 않았는데도 하나님께서 어떤 결실을 맺게 해주시는 분이라고 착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라고 믿으면서 내가 계획하고 기도하며 나가는 그것들을 어떻게 이루어질 줄 믿고 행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행하는 없이 어떻게 믿음의 결실이 맺는 거예요.
결코 그런 일이 않습니다. 너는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이 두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뒷댐이라고 하는 것인데 뭐냐면 기초를 놓다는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모든 것에 어떻게 기초가 형성되지 않은 곳에 그곳에 집을 짓는다면 그 집이 온전하겠어요? 기초가 든든하지 않은데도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서 복을 받는다고 하겠습니까? 믿음의 기초를 쌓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심지 않는다고 하는, 뿌린다고 하는, 뿌리지 않는데 어떻게 거둘 수 있겠느냐? 너는 나를 그렇게 엄한 사람인 줄 알겠느냐? 엉뚱하고 긍휼이 없는 자인 줄 알겠, 알고 있느냐는 말씀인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삶은 하나부터 시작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clears throat> 엘리사가 이렇게 나가죠. 너는 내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얘기합니다. 아주 뭔가 비밀리에 일이 진행되는 것처럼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그러니까 여인이 물러가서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라고 하면서 문을 닫으라, 문을 닫은 후에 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문을 닫을까요? 사람들이 보면은 기름을 뺏어갈까 봐 그런 건가요? 믿음을 실천할 때는 세상 지식과 세상의 소리에 문을 닫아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양쪽의 길을 다 해놓고 일을 하려고 하면 있잖아요. 결코 믿음의 길을 갈 수가 없어요. 한쪽을 반드시 닫으시길 주님의 축원합니다. 사람들이 그럴 거 아니에요. 아니 빈 그릇을 잔뜩 빌려가더니 저 사람들 해놓은 모습 좀 봐라. 응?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일이겠어요. 지금 막 기름 한 그릇밖에 없다고 그러는데 그릇들을 잔뜩 빌려다 놓고 그 한 그릇 계속, 아니 어떻게 하려고 그 한 그릇 기름을 따르는 것인가? 사람들이 봤다면 무슨 소리가 그들 귀에 들리겠어요? 믿음을 실천해 나가는데 반드시 세상의 길을 닫으시길 주님의 축원합니다. 세상에서 들리는 그 소리를 닫지 아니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문을 닫고 들어가서 그리고 그 후에야 그들이 그릇을 그에로 가져오고 부었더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름 붓는 대로 부어지는 거죠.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에 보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 기도할 때 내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시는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제 전에는 기도원에 가면 골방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오살리에 가면은 아주 요그만 사람 하나 딱 들어갈 만한 그런 기도굴이 있잖아요. 그게 잔뜩 있으면 거기 가서 기도를 하죠.
물론 하나님과의 그 대면을 위해서 오직 하나님에게 말씀하고, 그리고 또 남들이 들으면 그러니까 그 속에 들어가는 것도 있겠지만 세상의 소리에 자기 귀를 닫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뭐 여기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안 들으시나요? 기도할 때 그 기도 자체가 어떻게? 믿음이라고 하는 바탕 위에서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믿음이 없는데 기도하면 그 기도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오늘 본 말씀 사 장의 두 번째 기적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때 보면은 수넴 여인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죠. 이 수넴 여인이 자녀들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 엘리 선지자들을 아주 극진히 대하는 그러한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지나갈 때마다 아주 극진히 대하죠. 그래서 이 엘리사가 아니 이렇게 극진히 선지자를 대하는데 내가 무엇을 해줘야 될까? 곰곰이 보니까 이 가정에 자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를 낳는 축복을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아들을 낳습니다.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이 아들이 잘 커서 이제 걷고 말도 하고 그럴 때 있는데 들에 가서 밭에 가서 일을 할 때에 이 아이가 갑자기 머리가 아프다고 소리치더니 그만 그 엄마 무릎에서 죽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때에 이 선지자가 이야기합니다. 아, 이 어머니가 어머니가 그 아들, 죽은 아들을 엘리사 선지자가 묵고 있던 방에다 가둬놓고 문을 닫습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사를 찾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에? 큰일 납니다. 아들이 죽었는데 목사한테 달려갔다가는 큰일 나. <laughs> 어떻게? 아, 신고를 해자. <laughs> 요즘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목회하다 보면 이 혼자서 들어가신 분들을 제가 몇 번 봤는데요. 보면은 그 함부로 손대면 안 돼요. 그래서 어, 경찰을 부르고 그래서 확인을 하고 사인 규명이 어떻게 됐는지, 그렇지 않으면 오해를 받습니다. 제가 두 번이나 그런 일을 당했는데, 그래서 함부로 할 수 없는 거예요. 이 여인이 아들이 죽자 의원을 부른 것도 아니고 너무 급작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엘리사가 묵었던 그 방에다가 아들을 누이고 그리고 엘리사를 찾아가는 거예요.
왜 이 여인이 그렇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생명은 하나님께서 책임진다는 믿음을 가진 거예요. 그런데 그 믿음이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지면 어떻습니까? 정신 나갔다고 그러는 거지. 빨리 의원을 불러야 될 텐데 지금 어디를 향해서 나가 보니까 가끔 지나가는 이상한 사람을 그곳에 묻히더니 그 사람을 찾아갔다는 거예요. 소문이 그렇게 나지 않겠어요? 우리의 믿음은 세상의 소리에 닫혀지지 아니하면 실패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기름병에 쏟아 부는 일이 일어나기 시작하자 끝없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기름을 쏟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우리의 기름 부으심이 있고 우리는 그 기름 부음을 어떻게 또다시 쏟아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축복의 통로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쌓기 위하여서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내기 위해서 돈을 벌으시길 주님의 축원합니다. 아, 그럼 다 흘려보내면 그럼 어떻게 살라고요? 응? 아니, 먹을 것도 흘려보내는 것도 아니고 <laughs> 여러분, 한 달에 백만 원을 쓰는 사람이 좋겠어요? 한 달에 천만 원을 쓰는 사람이 좋겠어요? 예? 천만 원 쓴다면 천만 원을 흘려보낸다는 사람 아니야. 한 달에 천만 원 이상 흘려보내는 저와 여러분 되실 주님의 축원합니다. 그런 거죠. 음. 흘려보내는 것은 어떻습니까? 풍족함이 있기 때문에 흘려보내는 거 아니겠어요? 만족함이 있는 것이고, 저와 여러분 흡족함이 있을 때에 흘려보내는 겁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 절에 보니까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자가 그들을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쏟아내도 쏟아내도 끝없이 우리 가운데 솟아나게 하는 샘의 근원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은 어디로 인도하니까 바로 샘물의 근원으로 우리를 인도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쏟아낸다고 한다는 것은 끝없이 솟아나온다는 말이 되어지는 거예요. 축복의 통로라고 하는 것은 끝없이 부어짐이 있기 때문에 통로가 되어지는 것이지, 부어짐이 없는데 솟아나오는 것이 없는데 어떻게 솟아, 쏟아내겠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어디에 쏟아내는다고 하는 것에 어떻게 우리는 진저리를 치는 거예요. 쏟아낼 만큼 솟아오르고 부어준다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고 아까운 생각에 쏟아낸다는 것만 생각하고 있어요.
천만 원을 쏟아낼 때는 여러분에게 얼마나 많은 것이 주어지겠습니까? 어? 기도할 때 좀 그런 기도를 하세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맨날 사는 데만 급급해서 살아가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샘의, 샘물의 근원으로 나를 인도하신다고 했는데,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신다는 말이에요. 내 안에 계신다고 하는 것은 바로 샘의 근원이 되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어떻게 그게 샘물이 우리 가운데 솟아나는 것이죠. 영적인 육적인 샘물입니다. 영적으로는 영혼을 살리는 물이 되어지는 거죠. 육적으로는 축복의 통로를 쏟아내는 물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였더니 풀려온 그릇에 다 차기까지 그 기름이 끝없이 솟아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해를 시작하면서 큰 거에서부터 시작하지 하지 말고 하나서부터 시작을 하여서 끝없는 쏟아부음이 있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